네, 에그 맥머핀 세트 세 개요.
커피.
아이스.
아니요, 음료는 세 개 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로.
이거 와 이러노?
누나 잠깐만.
나도. 물티슈 없는데.
어?
스무 개.
이거 하나.
내일도 아 내일 저녁 지나.
찍 찍나?
마지막 한 줄.
남기고 다른 데
떡볶이 같다. 이렇게 보니까.
네 개.
아, 나 그거 내가 니한테 줬나? B 비에이치씨 선크림인가? 아, 비에이치씨 아니다.
있나?
와, 나 진짜.
동, 티, 양.
따닥발 스타일인데.
이게 이상하게 나오잖아. 하나, 둘, 셋.
어, 나 방금, 방금 민정 봤는데?
예, 있네.
돌리다가.
민경.
아.
우리가
이쪽으로 올라갔어, 아까.
길 없는
아니, 우리 반, 저쪽으로 올라가면 다른 길로 내려가서. 어, 이쪽으로 가보자.
아, 보고 싶다.
좋아하는지 네가 아는. 보고 싶다.
아, 보고 싶다.
아, 진짜. 보고 싶다.
저는 제로 콜라.
이건 영 칼로리인데.
아.
우리는 이거 하면 여기 있어 볼까?
어?
제시들을 타야 된다니까.
난 저쪽 길이 더 나은 것 같은데. 내가 올라갔던 길. 여기 완전 박상진 호수공원인데?
어, 맞네. 가지 말래?
다 도는데 얼마나 걸려?
나 잠자리를 잡아가 싸움 많이 붙이.
예, 잠자리 날개 띄면
언니 여기 보라고 해봐.
그것도 아닌데 해줬는데 고등학생 때.
고등학생 때 해줬었어요?
그래.
나는 그러면 성년할 때 뭐야? 아무것도
음, 이름이
엄마
안 해줘.
나오네.
니는 아무것도 해주기 싫어.
나는 저 이니셜 목걸이 없지?
왜?
그냥.
이것도 내 코로 만든 거다 얘가.
어?
아!
출발하고 나오자.
Give me time to realize my crime. Let me love and steal. I can dance inside your eyes.
응, 됐다.
할 수 있지?
가만있어 봐, 이거.
배 그만이 고프나?
아니 보자 듣게 안 보자.
아니, 아까처럼 더 뾰족하게 해봐.
입 빨아 입.
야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.
아, 복근 아파.
이거 돌려.
아, 잠깐만 명치 아파.
뭐야?
개 아파. 아니 진짜 아파 이거.
어? <laughs> 이랬다.
와, 너무 과장.
와, 옆에.
여기가 하도 상도 이런 것 중에 뭐지?
여기가 상도.
나 머리 내밀래.
상도.
상도 일주도로.
근데 이 펜션은 하도에 있거든?
상도.
돌아가. 앞으로 가보자.
파도 여기 예약한디.
근데, 어?
파도 여기 예약.
아니.
빠빠빠빠빠빠. 빠빠빠빠빠빠.
나보다
대가리 요만하다.
이 서울에서 아들을 키우던 집에서 살던 고향인데 여기 내려왔는데 자기네 싫어서 그냥 풀어놨는데 도망 안 가고 여기서 안 떠나고 여기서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노는데.
그래, 그런,
음, 맛있다.
겁나 티엠아이다.
소고장 하나 들러 가봐.
아, 이거 한 개 더 있네. 씨, 안 좋은데.
진짜 맛있어.
음.
귀엽다, 참.
야, 이거 한 개 더 받아와야겠다. 뭐라.
받아온나?
젓갈 하나 달라 해라, 좀. 알았어.
내장이야?
응.
음, 돼.
응, 위에 얹지 마. 따, 따로 냅둬줘.
좀 나올까? 내놓을게.
아들냐? 아, 야채.
무슨 무슨 회야?
야, 야채 이거 유기농이 된다, 사장님. 많이 먹어라. 엄청 쫄깃쫄깃해. 맛있나?
<laughs> 자전거 타고 가다가 아!
얘 몰라, 아버지 좋은데.
올라가 보자.
응.
몰라.
맞지?
와, 끝내주네, 이게.
어? 바로 바로 바로. 뭘 먹었어?
몰라, 엄마 봐봐.
만지, 아빠 만지지는 마. 얘 똥 밟, 똥 밟았지, 발로.
응, 응.
자기 똥 밟았다.
만지면 되는 거지, 이래, 만지. 아, 걔는 만지면 좋아하는 거야, 이렇게.
아, 아들이 완전히.
어, 뭐야, 얘? 뭐야? 내가 보고 있어? 뭐야?
그 사갖고 너가 세 병 다 배우고 나가도 이거 봉 뺀다.
어, 왜 그랬어? 나
미도래.
이거 잔 우리 안 졌잖아, 이거. 안 닦고, 이제. 만지지 마요. 이거 주인이니까.
정말 화가 났군요.
화난 초콜릿.
네.
엄마 어디가?
김치 들어가지. 아, 엄마 진짜.
자꾸 김치를 붙여가지고.
그래, 그리고 미안합니다.
그러니까 얘기라도 하고 들어와야지.
큰일 났다.
너 이거 먹어라.
그래.
응, 응.
아, 매워. 뭐가 매워?
진라면.
진라면 이런 맛이 있다고?
머리로 그때 삐꼈었잖아.
와, 이 즉석에서 해준다.
맛있는 딸기.
즉석에서.
삐꼈었잖아, 그래.
즉석에서 고등어 저 저래 해주고 이러네.
우리가 뭐 하면 겼는.
아, 잠깐만 너무 사봐. 그래도 여긴 사량도다. 야, 그거 바로 보내주고 치워라.
하지 마라.
어?
야, 이 세 개 다리 와가지고 하지 마라.
어? 바로 보내주고 치워라.
어? 내가 이유를 그
바로 보내주고 치워버려라.
아니.
저 봐라, 저 봐라. 내가 폰 내가 그 내가 이게 올라와.
아,
좀 넓고 있어. 아직 안 해도 돼.
와.
이거는 여기.
왜? 차례.
아, 빨리 엄마.
아, 표 주가 표. 차표 돼, 차표. 아, 찍어봐.
어떻게 했어? 어떻게 했어?
<laughs> 거의 박치기 했는데.
그래, 이거, 이거, 벌게진다, 얼굴이.
와 이라노.
차표 주가 저 차표.
차표.
아.
난 초록색이, 초록색이 이렇게 막 많은 거 안 예뻐.
응? 저 우리 저 전부 다 못 탔대.
어, 벌집, 벌집, 벌집.
어, 벌집이다, 벌집이다. 땡벌.
조금 구멍만한 벌집.
와, 저 그거다, 말벌이다, 말벌.
벌집이
가까이 가지 마.
어디 있어?
가까이 가지 말라니까.
여기 있네. 민란, 민란 모양 보이네.
요, 요, 요. 계속 심리야,
아니, 왜
통영이 홍보는 저거지 사량도 가려고 통영으로.
빨리 나오는 거야?
우와, 나리.
와, 멋있나?
온장치는 사람 같아.
나오리.
그래.
안경 쳐야지, 안경.
이러고 있는 것 같다.
누나는 살짝 각설이 같은데.
뭐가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것 같다고 밑에.
야.
그만.
안에, 안에 가방을 하고 있어요. 그.
어, 상체가 걸어다니는 것 같아.
유점 볼까, 유점.
그래.
저거 해봅시다.
몇 점이 있나?
안에 나무 있는데 저기서 이렇게.
야, 빨리 그거 보지 말고 해라. 니 조작할 거다, 아이가.
제기가 엄청 크네.
맘대로 되나 이거?
조작하지 말고 빨리 해라.
요줄 세 번 던져서 세 번을 나온 제일 기억 하나 둘 셋,
자, 이거 하나 해보시지.
아, 또. 또. 도덕에?
어.
<laughs> 집안에 재물이 조금씩 빠져나가.
아버지.
이놈 안 될 놈이네.
아버지 나 이번 년 운세 육 개가 집안의 재물이 조금씩 빠져나감이에요.
이거네 좋아했는 거다.
불러보세요. 이거 정말 어려웁니다, 언니.
정말 어렵나? 어쩌노 여기보다.
우리 옛날에 학교 갈 때 이래가 학교 갔다 이거. 이거 전에 우리 체육대회 때 내가 스스로 나갔다 이거.
와, 선수
누구?
아빠 아무렇게나 안 나.
응?
모른다 아빠.
어, 우방 내리는 것 같은데.
한 개 더 넣어줘.
아유.
엄마 내려라.
아, 야, 진짜 아프다.
야, 너무 힘들게 그러다가.
거기서 네 괴물 나온다.
아, 감사합니다.
집에 나가. 나갈 뻔했다 방금.
야.
안 먹어.
정말 맛있다.
내가 마트 갔다 가자.
왜?
이거 사자. 안 먹어.
맛있어. 그래.
야, 치킨, 치킨 소스 뿌렸어야지. 에?
너 없어? 있네. 나 뭐 봤어야지 이런 거는.
안 먹어봐도 알지, 이건 떡꼬치인데.
절대 모른다. 할머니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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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세상에.
안녕하세요.
이게 이제 이번에 군대에 간다고. 요거 좀 앉아.
이야, 내 이래 되니까 브라우저에서 오미사.
이거 옆에 앉으면 되는데, 이 붙어가 또 앉아.
아우, 씨, 왜 이렇게 낮아, 이거, 씨.
이 뭐야, 이거 세 명이 앉아가지고.